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3dmax 2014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 버전에서는 캐드 파일을 맥스파일로 불러 간단하게 사용했던 것 같은데 2014로 올라가면서 어려워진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전 버전에서는 import에서 간단하게 캐드 파일을 불러와서 맥스상에서 간단하게 지우고 수정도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2014를 사용하면서 그냥 import에서는 import로 못 불러오는 것 같고 Link AutoCAD를 사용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불편할까요 하셨는데요. 아유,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전혀 아니거든요. Link AutoCAD는 엄청 강력하게 AutoCAD하고 서로 연동을 해서 예를 들어서 저쪽에서 작업을 하고 수정이 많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수정을 했어요. 그럼 캐드에서 다시 오픈해가지고 수정한 다음에 저장해서 맥스에서 다시 불러드려야 되는데 Link AutoCAD는 맥스하고 캐드하고 서로 연동, 링크가 말 그대로 돼 있어서 캐드에서 도면을 수정하고 save 버튼만 눌러주면 그냥 맥스에서는 다시 업데이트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뭐 부르고 자시고 할 필요 없이 계속 서로 연계가 되어 있는 이런 간단한 이렇게 강력한 기능이고요. 그리고 import로 왜 불러올 수 없나? import로 그냥 불러오면 돼요. 그리고 linked도 편집할 수 있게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이거 배웠는데 초급 과정에서 아직 안, 진도가 아직 초급 과정 진도가 안 나갔나? 하여튼 그래서 하나를 보여드리면, 예, 초급 과정 아직 그 진도가 안 나갔는지 나갔는지 제가 헷갈리는데 안 배웠나 보네요. 자, 제가 서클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save를 해서 자, TS, TS, TS라고 DWG로 이렇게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에서 왜 import가 안 되나? import는 돼요. 맥스에서 import가 없어지지 않았어요. import에 그냥 import 하면 이렇게 불러올 수 있잖아요. 혹은 그냥 import를 눌러도 되고, 여기 맥스의 메뉴에서 불러도 돼요. 메뉴에서 하면 또 import가 있죠. import가 있고 linked AutoCAD. 근데 그냥 메뉴에 import를 하려면 그냥 얘를 눌러도 돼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불러오시면 그냥 불러와져요. 안 불러와질 리가 있나. 이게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건데, 예, 가장 잘 불러와지죠. 오토데스크 AutoCAD 파일을 맥스에서 못 불러와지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완벽하게 맥스만큼 더 잘 불러올 수 있는 tool은 없어요. 이건 왜 이렇게 불러와지냐면 아마 제가 작업하면서 그 세팅을 바꿔놔서 그래요.
세팅이 네, curve step을 제가 0으로 해놨군요. 디폴트가 얼마인지는 제가 잘 기억을 못하는데, 네, curve step을 해놓으면 제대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요거는 import는 그냥 불러오시면 당연히 기존의 import는 당연히 되는 거고요. 이거는 좀 더 강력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Linked AutoCAD는 전혀 다른 거예요, 이거하고. 자, 불러오겠습니다. 자, attach file로 한번 불러왔죠? 근데 저쪽에서 이거 네트워크 하드로 말이에요. 뭐 내가 혼자 작업해도 상관없고 네트워크 하드에서 이걸 불러왔으면 다른 사용자가 캐드로 잠깐만 내가 수정해 줄게 하고 막 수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또 다시 나는 다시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여기서 컨트롤 S save 버튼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나는 linked로 불러왔기 때문에 파일에서 reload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업데이트가 되죠. 그죠? 그리고 저쪽에서, 그래서 이건 왜 필요하냐면, 물론 여기서는 편집이 안 되죠. 편집이 안 되는데 왜 필요하냐면, 내가 도면을 가지고 모델링을 막 하고 있어요. 근데 도면을 수정을, 저쪽에서 도면을 아직 다 완성 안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 파일을 네트워크 하드에 서로 공유가 되는 네트워크 하드에서 저쪽 사람이 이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 사람은 계속 컨트롤 작업할 때마다 컨트롤 S, 컨트롤 S 저장하면 되고, 나는 한 뭐 10분, 15분 있다가 reload, reload 누르면 계속 여기 도면이 업데이트가 되니까 도면을 보면서 내가 모델링을 계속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거를 됐다, 이제 도면 수정은 다 끝났고 이 도면 자체를 캐드에서 안 열고 맥스에서 수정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bind를 하면 끝나요. bind를 하면 이 링크 관계가 깨지면서 여기로 불러와줘요, 맥스로. 그래서 bind 하시면, 예, 이 맥스, 이거는 attach 다시 불러와야 되고 이제는 서로 연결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아까는 편집할 수 없었지만 지금 가보면 modify 이렇게 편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import는 당연히 되고 Link AutoCAD는 되게 강력한 기능이에요. 이건 없어지지 않아요, 절대. 그래서 맥스는 점점 점점 자기네 회사 거를 통합하고 있죠. 지금 뭐 Revit, 뭐 FBX, 이 캐드도 모자라서 마야, Send2 Maya, 뭐 자기네 회사 tool 다 불러오게 하고 있어요. 지금 뭐 Stingray서부터 A3604부터 뭐 전부 자기네 회사에서 서로 불러올 수 있게. 그리고 컨텐츠에도 계속 추가가 돼요. 그리고 뭐 게임에서도 내보낼 수 있고, 이건 3D 프린터로 출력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를 자기네 있는 오토데스크사 제품군 tool을 총 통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기능은 점점 점점 더 발전하면 발전했지 절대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훨씬 강력한 기능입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